이번에 이 단계죠. 이 단계.
이 단계입니다.
네, 이 단계, 이 단계, 이 단계.
릴리즈 이 단계. 네.
이 단계.
아, <laughs> 예, 릴리즈.
<laughs> 이 단계.
릴리즈 이 단계는 아까 처음 일 단계에서는 이렇게 잡고 하시는 걸 하셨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요게, 요게 그대로 떨어지게, 이렇게 턱 떨어지게 하라 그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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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즈 이 단계였어요. 근데 이번에는 일 단계였어요.
아, 일 단계, 거기. 어, 이번에 이 단계.
이번엔 이 단계인데요. 이 단계는 줄넘기를 넘으면서, 넘어, 넘으면서 줄넘기 그대로 던졌다가 잡으시면 돼요.
네, 이 단계. 넘으면서. 이래요.
그대로 던졌다 잡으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손뿐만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줄넘기는 이 손이 더 중요해요.
아, 옆에서 던지는 손을, 그러니까 던지는 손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네, 던지는 손을 그대로 들어주시면 돼요. 던지는 손 던져주시, 아까 느낌대로 던져주시고 이 손은 그대로 들어주셔야 돼요.
던지고, 이 손은 던지고, 그대로 던지고, 들어, 아, 같이 들어줘라.
그렇죠. 줄넘기 같이 들어줘요.
줄넘기가 돌아올 때 같이 들어줘라. 이렇게, 이렇게 같이 들어주는 느낌.
같이 들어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네, 이 상태에서 줄넘기 같이 들어주시면 돼요.
아, 해보세요, 한번. 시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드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줘라.
네, 그렇죠, 그렇죠.
다시 그러면, 자, 볼게요. 같이 이렇게 슉, 이렇게 해줘라.
에이업 슈, 그렇죠. 네, 같이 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 아, 자, 한번 다시요.
다시.
자, 같이, 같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슈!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왜 이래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아니, 아니, 나도 그래.
다시 한번.
왜 그래? 이게 왜 그래요? 이게, 이게 막 이렇게 날아오는 건 왜 그래요?
줄넘기 던지는 연습이 아직 덜 돼서 그래요. 일 단계를 충분히 숙지하신 분만 이 단계를 하셔야 돼요.
아. 아, 그럼 이걸 쉬는 시간에 그냥 매일 놀면서.
계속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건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일 단계.
근데 얘를 같이 들어야겠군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얘, 얘가 따라가야겠군요. 이렇게.
사실 일 단계 영상을 보시면은 이 단계 원리가 그대로 나와요.
음.
제가 일 단계에서 이렇게 했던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아.
이걸 같이 들어주지 않으면 제가 일 단계에서 하지 말아야 됐던 줄넘기 떨어지는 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쵸, 그쵸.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얘를 돌리면서 같이 얘가 같이 돌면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군요.
올려줘야 됩니다. 그쵸.
그러면 얘도 이렇게, 얘도 이렇게 돌리면서 쭉 이렇게 떨어지는 거군요.
줄넘기를 하나, 네, 쓰리. 네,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이게 이 단계였습니다. 이 단계 한번 해보죠.
네, 이 단계입니다.
준비. 그대로 슬쩍 따라가면서 한 번 더요.
그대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한 번 더요.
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이게 이 단계였습니다.
이 단계였습니다.